예수님 믿는 자들도 하나님께 악을 의탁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시는데 심판을 무시무시하게 하십니다. 우리 생각 상상 초월하는 정도로 심판하신단 말이에요. 그날이 되면 지옥 심판을 실제 하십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이 저는 지옥 안 가도록 말씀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의 피해 복음에 대해서 증거하는데 이걸 그때 증거했었는데 아 그때 그때 받아들였을 걸 이러면서 그때 심판 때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후회한 사람들이 땅을 치고 후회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지. 주여 주여 했으면서도 표적과 기사를 행했으면서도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냈었으면서도 그리고 길거리에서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들었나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누가복음에서는 주님의 만찬을 먹었나이다. 근데도 그날에 하나님께서 버리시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근데 그 심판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 영원입니다. 영원. 이 영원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하시, 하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악을 저지르시는 분들 볼 때 불쌍히 여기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세요. 그게 진짜 이기는 겁니다. 우리는 빚진 사람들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죄의 빚을 짐으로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마귀한테 넘겨짐으로 사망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 가운데 우리를 피로써 다시 사셨습니다. 레위기서에 보시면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죄는 죄가 처리되려면 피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죄가 전혀 없으시죠. 그분은 전혀 죄와 무관하신 분이세요. 아담의 원죄에도 전혀 무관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자범죄도 한 번도 지으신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죄가 없으시면 피를 흘리시면 안 되는데 피를 흘리셨어요. 왜 피를 흘리셨냐? 우리 대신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죄의 빚을 완전하게 탕감시켜 주셨습니다. 뭘로써? 피로써. 할렐루야. 그래서 피로 사서 우리를 하나님께 드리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